오늘 영상에서는 테슬라 이사회장 로빈 덴 홀름이 주주들에게 보낸 감사의 메시지와 젊은 정치인이 얼마 전 있었던 머스크 1조 달러 보상안 비판 영상에 미러링으로 머스크를 강력 지지했다는 소식, 그리고 스타링크가 가나에서 아이들의 꿈을 실현시켜주고 있다는 이야기와 기타 소식 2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 이사회 의장 로빈 덴 홀름이 주주총회에서의 보상안 통과에 대한 감사의 서한을 주주들에게 보냈습니다. 테슬라 공식 계정은 한국 시간 기준 11월 11일 친애하는 주주 여러분께 테슬라 이사회 전체를 대신해 올해 연례 주주총회에서 보여주신 압도적인 지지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특히 제안 1호, 3호, 4호에 대한 여러분의 강력한 찬성은 명확한 메시지를 보여줍니다. 여러분은 마스터 플랜 파트 4가 구현하는 비전을 지지하며 테슬라가 우리 모두의 미래를 위해 계속 나아가길 원한다는 것 말입니다. 제로섬이 아닌 세상, 즉 더 안전하고 깨끗하며 즐거운 세상을 만들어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의 번영을 가속화하는 그 세상입니다. 올해 많은 이들이 의심과 부정적인 분위기를 조장하려 했지만 여러분은 더 나은 미래를 선택하셨습니다. 여러분은 야망을 선택하셨습니다. 여러분은 가능성을 선택하셨습니다. 여러분은 가장 초창기부터 우리와 함께했고 여러분의 투표는 단순히 회사의 지배 구조를 넘어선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비전 있는 지도자 일론 머스크에 대한 신뢰의 투표였습니다. 여러분은 비관론자들의 목소리 그 너머를 바라보고 테슬라를 역사상 가장 가치 있는 회사 중 하나로 만든 개척자에 대한 믿음을 재확인하셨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지속 가능한 풍요의 미래를 인류에게 더 가까이 가져오고 있습니다. 이 아이디어는 단순한 슬로건이 아닙니다. 일론 머스크가 주주총회에서 언급한 대로 그것은 여러분이 상상할 수 있는 최고의 미래를 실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지지는 우리만큼이나 이 사명을 강하게 믿으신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이사회는 앞으로 다가올 일에 더할 나위 없이 흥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론이 목요일에 말한 대로 이것은 테슬라를 위한 새로운 장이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책입니다. 자율주행의 시대는 더 이상 다가오는 것이 아니라 이미 여기에 있습니다. 로보택시와 옵티머스 같은 혁신적인 기술로 우리는 AI를 물리적 세계로 가져오고 있습니다. 우리는 테슬라 역사상 그리고 나아가 인류 역사상 가장 큰 가치 창출의 순간 그 직전에 있습니다. 여러분은 우리에게 그 실행의 권한과 여지를 주셨습니다. 우리는 겸손하며 그 책임을 가볍게 여기지 않을 것을 약속드립니다. 따라서 우리는 여러분과 항상 가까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여러 채널을 통해 주주 여러분과 직접적인 소통을 지속적으로 우선시해왔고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테슬라의 소유주이신 여러분들로부터 직접 받는 피드백은 우리의 전략을 형성하고 우리를 강화합니다. 실행 과정에서 우리는 여러분의 목소리를 계속 귀 기울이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목소리에 담긴 그 메시지를 실현하는 데 전념하겠습니다. 테슬라를 믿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와 함께 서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대담한 리더십과 선도적인 혁신의 세월을 기대하며 모두를 위한 더 나은 미래를 창조하는 약속으로 이를 이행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로빈 덴홀름 테슬라 이사회 의장이라는 내용의 감사 서한을 업로드하였습니다. 기가 텍사스 드론 관찰자 조 테그마이어는 해당 서한에 감사합니다 로빈, 당신과 이사회 그리고 전체 팀은 여러분을 방해하려는 모든 이들에도 불구하고 매우 높은 수준으로 성과를 내고 있으며 더 나은 영감을 주는 미래를 추구하고 있습니다. 과거의 도전과 앞으로 다가올 도전들을 견뎌내신 데 감사드립니다. 그것이 제가 여러분의 사명을 믿는 이유입니다. 라며 화답하였습니다. 며칠 전 영상에서 미국 민주당 상원 의원 롤랜드 구티에레즈가 기가 텍사스를 배경으로 일론 머스크의 1조 달러 보상을 자본주의 돼지의 탐욕이자 트럼프 정권과 연계된 착취로 규정하여 맹비난했던 것과 그에 대응해 일론 머스크가 당신은 평생 빼앗기만 해온 사람이고 문명은 당신과 같은 빼앗는 사람이 아니라 만드는 사람들에 의해 진보한다는 말로 반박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렸었습니다. 구티에레즈 의원은 그 뒤 케타민이나 끊어 라고 말하며 매우 모양 빠지는 반격을 하며 보는 이들을 어처구니 없게 만들었었는데요. 구티에레즈의 이런 만행에 대해서 같은 텍사스 지역구 소속의 젊은 정치인이자 내년 공화당 예비선거에 출마 예정인 제이 나기가 나섰습니다. 제이 나기는 한국 시간 기준 11월 11일 본인의 X 계정에 롤랜드 구티에레즈는 바보입니다. 우리는 더 많은 공장, 더 많은 제조자, 더 많은 자본주의가 필요합니다. 모든 전선에서 일을 가속화해야 됩니다. 일론 머스크가 1조 달러를 벌 때 그것은 전체 국가가 혜택을 받습니다. 그런데 정부가 1조 달러를 벌 때 그것이 바로 인플레이션입니다. 우리는 텍사스의 테슬라를 사랑합니다. 라는 말과 함께 40초가량의 영상을 올렸습니다. 영상 속에서 그는 안녕하세요. 저는 방금 오스틴에서 테슬라 기가 팩토리를 지나가며 운전 중이었습니다. 제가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일론 머스크가 정말 대단하다고 말하고 싶었고 저는 그가 1조 달러를 벌길 바랍니다. 일론이 1조 달러를 벌면 이 공장의 노동자들 중 많은 이들이 백만장자가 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자본주의와 열심히 일하는 것을 통해 가치를 창출하는 방식입니다. 롤랜드 구티에레즈는 평생 변호사와 정치인으로 살아왔습니다. 그는 자신 외에는 누구에게도 가치를 창출한 적이 없습니다. 만드는 자들을 위해 투표하세요. 제 이름은 제이 나기입니다. 저는 텍사스 34구역 미국 의회를 향해 출마하는 엔지니어 출신 정치인입니다. 물건을 만드는 데 필요한 것을 저는 잘 압니다. 저는 우리 공장 노동자들을 아끼고 미국에서 만들어지는 것을 아낍니다. 우리 모두 이 일을 해냅시다. 감사합니다. 라는 말로 구티에레즈의 영상에 미러링으로 똑같이 반박을 했습니다. 제이 나기는 롤랜드 구티에레즈의 의원의 영상과 일론 머스크의 반박이 부딪혔던 11월 8일에도 해당 게시글을 인용하며 우리는 만드는 자들이 이끌어야 합니다. 우리 문제의 많은 부분은 정부의 대부분이 빼앗는 자들에 의해 운영되는 데서 비롯됩니다. 아무것도 만들어 본 적 없는 사람들을 선출하는 것을 멈춰주십시오. 라며 구티에레즈 의원을 비난하고 일론 머스크를 지지하는 메시지를 업로드한 바 있습니다. 유저 데니스는 만드는 자들은 마주한 문제들을 과학과 물리학 같은 방법으로 해결하며 그 경험을 통해 미래의 어려움을 대처합니다. 반대로 게으른 롤랜드 구티에레즈 같은 빼앗는 자들은 사회적 비극을 정치적 도구로 삼을 뿐입니다. 정말 비열합니다. 그는 실제로는 부자들을 공격하는 척하지만 그는 열심히 일한 사람들의 몫을 빼앗아 본인의 정치적 자원으로 삼을 뿐입니다. 게으름과 비극을 빌미로 삼는 이런 태도는 결국 비극과 학대의 끝없는 순환으로 이어질 뿐입니다. 라면서 제이 나기와 일론 머스크를 지지하는 동시에 구티에레즈와 같은 빼앗기만 하고 그것을 정치적 등용문으로 삼으려고 하는 게으른 자들을 강력히 비판하였습니다. 링크 어크로스 보더스는 실비아 모리슨이 창립한 캐나다 기반 비영리 단체로 가나 서부 아프리카 지역의 아이들을 위한 도서관 설립과 교육 자원 제공을 주 활동으로 합니다. 그리고 이 단체는 가나 볼타 지역의 아이들을 위해 스타링크를 설치하고 있습니다. 한국 시간 기준 11월 11일 스타링크 공식 계정은 스타링크는 가나의 외딴 지역에 있는 85개 학교에 22,000명 이상의 학생들에게 안정적인 고속 인터넷을 제공합니다. 인터넷 연결성이 개선되면서 이제 학생들은 온라인 학습에 접속하여 지식과 가능성의 세계를 열 수 있습니다. 라는 말과 함께 2분 36초짜리 영상을 업로드하였습니다. 영상은 설립자 실비아 모리슨, 학습 향상 코디네이터 실베스터 아티소급의 볼타 지역의 IT 지원 담당 크리스 디바인의 나레이션으로 구성됩니다. 그들의 나레이션은 우리는 가나의 볼타 지역에 와 있습니다. 이곳 사람들은 세계 다른 지역에서 이용할 수 있는 많은 편의시설과 기회에 접근할 수 없습니다. 인터넷 접근도 없고 우리가 사용하는 모바일 인터넷조차 안정적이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전에 그나마 5 Mbps 미만의 속도가 전부였으나 스타링크 설치를 한 후에는 200 Mbps 정도를 얻고 있습니다. 속도가 정말 빠르고 차이가 매우 큽니다. 지난 4일 동안 볼타 지역에 머무르며 35개 학교를 연결할 수 있었고 이 연결성은 연결된 커뮤니티의 10,000명 이상의 인구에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우리의 목표는 아이들이 미래에 되고 싶은 것을 이룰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라는 말로 이루어져 있으며 이어 아이들은 저는 미래의 의사가 되고 싶습니다. 저는 미래의 전문 교사가 되고 싶습니다. 디자이너가 되고 싶습니다. 변호사가 되고 싶습니다. 자동차 엔지니어가 되고 싶습니다. 라며 스타링크를 통해 얻게 된 온라인 학습의 기회로 이루고 싶은 본인의 장래 희망을 하나씩 열거하였습니다. 매우 감동적입니다. 나레이션을 이어서 이 인터넷 장치를 받은 이후로 우리 학생들은 매우 기뻐합니다. 이제 우리 아이들은 기본 컴퓨팅을 배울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 아이들은 수학을 쉽게 배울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 아이들은 영어를 쉽게 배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 아카데미는 스타링크 장치 덕분에 마을의 화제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이제 인터넷에 접근할 수 있게 되어 우리는 그들이 더 탐구하고 더 배우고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는 잠재력을 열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지금 세상이 기술 중심이라는 것을 알고 있으며 우리 아이들은 기본 단계에서 기술에 접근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스타링크가 이곳에 왔습니다. 그에 대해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가득합니다. 인터넷은 모두에게 세상을 열어주고 다른 사람들이 가진 기회에 접근할 수 있게 합니다. 모두 스타링크 덕분입니다. 우리는 감사하다는 말로는 충분히 이 마음을 전하기 힘들 정도입니다. 라는 말과 함께 이 감동적인 영상은 마무리되었습니다. 남아공의 유저인 비아, 시피소, 칼비는 가나의 놀라운 진전입니다. 이것이 디지털 변혁이 실현되는 모습입니다.
스타링크의 고속 연결성을 통해 22,000명의 학습자를 학습하게 하는 것은 단순히 인터넷 접근이 아니라 미래를 여는 일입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은 이를 주목해야 합니다. 이것이 국가들이 청년들을 AI 시대에 준비시키는 방법입니다. 라며 가나에서 일어나고 있는 스타링크 혁신에 감동하며 남아공도 얼른 스타링크를 출시하기를 염원하였습니다. 현재 협상 중이기 때문에 곧 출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테슬라 인플루언서 워런 레들리치는 한국 시간 기준 11월 11일 일론이 실제로 1조 달러 전체를 받을 거라고 생각한다면 왜 주식을 사지 않으십니까? 라는 말로 1조 달러를 받을 거라고 비판하는 사람들은 결국 테슬라 시가총액이 8.5조 달러 이상 상승하는 것을 인정하는 것인데 그럼 에너지 낭비할 시간에 주식을 사는 게 낫지 않느냐고 유쾌하게 비판하였습니다. 그리고 일론 머스크는 이 글의 댓글로 논리적입니다. 놀라운 점은 테슬라가 과대평가되어 곧 폭락할 거라고 말하는 사람들과 테슬라가 역사상 가장 가치 있는 기업이 되어 제가 받을 주식 보상이 너무 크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같은 인물들이라는 것입니다. 라며 테슬라 거품론을 주장하면서도 일론 머스크가 받게 될 보상안이 과도하다고 말하는 이들의 모순을 지적하였습니다. 일론은 회사를 성장시키지 못하면 보상을 받을 수 없는데 일론이 받을 보상은 너무 과도해 라고 말하는 건 결국 일론이 성과를 달성하고 전례 없는 회사로 테슬라를 성장시킨다는 걸 인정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낙관론자도 이런 낙관론자가 없다는 것이겠죠. 이에 대해 브릴리언트 어드바이스의 공동 창립자인 셔른 베셔는 일론 머스크의 해당 글을 인용하며 파이를 나눠 먹자고 하는 사람들은 일론 머스크가 1조 달러를 받는다는 소식에 미쳤어. 한 사람이 그렇게 많은 가치를 독점할 이유가 없어 라고 비판합니다. 이에 파이를 키우자는 사람들은 일론이 그 금액을 벌려면 테슬라가 수익과 시장 가치를 실질적으로 키워야 해. 그 과정에서 일자리가 늘어나고 수십억 달러의 세금이 창출되며 더 건강하고 안전한 세상이 될 거야 라고 반박합니다. 나눠 먹자파는 그건 좋지만 테슬라는 이미 과대평가됐어. 절대 그럴 일 없을 거야 라고 답하고 파이 성장파는 그런데 너 일론의 1조 달러 보상을 싫어한다고 했잖아. 그가 수백만 개의 새 제품을 만들고 회사 수익을 폭발적으로 늘리지 않고 시장 가치가 성장하지 않으면 그는 아무것도 못 받는다는 거 알아? 라고 반박합니다. 그럼 결국 나눠 먹자파는 그럼 왜 테슬라 주주들이 그에게 1조 달러를 줬어? 라고 되묻고 파이 성장파는 대화할 상대가 아님을 알고 대화를 포기합니다. 라며 테슬라 거품론과 머스크 보상안이 과도하다는 걸 동시에 주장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멍청하고 꽉 막힌 사람들인지를 대화 예시를 통해 보여주었습니다. 이 글은 12만 조회수를 기록하며 많은 공감을 받았습니다. 추가적으로 흥미로운 논의가 있어서 공유드립니다. 테슬라 인플루언서 알렉스는 한국 시간 기준 11월 11일 올해 4월 테슬라 엔지니어링 부사장 라스 모라비가 테슬라에서 어떤 부분이 개선되었으면 좋겠냐고 물었던 과거 게시글의 댓글로 일론 머스크가 원하는 건 아닐 수 있지만 유럽에서 FSD 감독 모드 승인이 진전이 없는 이 상황에서 오토파일럿을 개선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매일 사용하는 것이 바로 그 기능이고 수년 동안 개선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오토파일럿에는 해결해야 할 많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물론 FSD 감독형을 도입하는 것이 더 낫고 비용도 적게 들겠지만 솔직히 말해서 그것은 규제 장벽 때문에 조만간 실현되지 않을 것입니다. 라며 실제 유럽 사용자로서 기약 없는 FSD에 지쳤으니 오토파일럿이라도 개선해주면 안 되겠냐고 고충을 토로하였습니다. 이에 유저 브라탄파라는 테슬라는 분명히 실수를 하고 있습니다. 일반 오토파일럿은 구식이니 최신 소프트웨어 스택으로 업그레이드하고 규제 당국에 더 나은 데이터를 제공하면 미래에 FSD 승인을 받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라며 알렉스의 의견에 동의하였고, 유저 줄리언 프라이는 몇 년 후 유럽 정치인들이 도로 안전지표가 더 나빠진 걸 어떻게 설명할지 지켜보시죠. 그동안 미국과 다른 나라들이 앞서갈 테고 유럽은 혁신보다 규제를 먼저 앞세우는 습관을 버리지 못할 겁니다. 라며 반쯤 자포자기한 심정으로 그래 니들이 규제해서 어떤 결과가 올지 한번 지켜보자 라고 하였습니다. 이것은 비단 유럽뿐만 아니라 우리나라도 해당되는 이야기라서 씁쓸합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